하루는 공사를 행하실 때 태을주를 써놓으시고 성도들에게 이 형상이 무엇 같으냐 하시니 갑칠이 밥숟가락 같습니다 하거늘 말씀하시기를 내가 동서양을 밥 비비듯 할 터이니 너희들은 이 숟가락으로 먹으라. 태을주는 후천 밥숟가락이니라. 태을주는 오만 년 운수 탄 사람이나 읽느니라 하시니라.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이 모양이 숟가락 같으니 이것이 곧 녹표니라. 이 녹을 붙이면 괴질 신명이 도가임을 알고 들어오지 않느니라 하시니라. 하루는 성도들에게 태을주를 읽히시고 말씀하시기를 태을주는 천지 어머니 젖줄이니 천지 젖줄을 놓지 말아라 하시고 나무가 땅에다 뿌리를 박지 않으면 하늘이 우로를 내린들 그 나무가 어찌 기름지게 자라며 그 어미의 젖을 마다하고 먹지 아니하면 그 자식이 어찌 삶을 구하리요 하시니라. 훔치는 천지 부모를 부르는 소리니라. 송아지가 어미를 부르듯이 창생이 하늘님을 부르는 소리요. 낙반 사유는 이 네 젖꼭지를 잘 빨아야 산다는 말이니 천주님을 떠나면 살 수 없다는 말이니라. 태을주를 읽어야 뿌리를 찾느니라. 태을주는 숙이 받아내리는 주문이니라. 내가 인간 일을 하러 지상에 내려오므로 천상 선녀들이 인간들보다 나중에 태을주를 받았느니라. 선녀들이 꽃밭에 물을 주며 태을주 읽는 소리가 천지에 으근으근하다. 너희들은 읽고 또 읽어 태을주가 입에서 흘러 넘치도록 하라.
오는 잠 적게 자고 태을주를 많이 읽으라. 오만 년 동안 동리 동리 각 학교에서 외우리라. 태을주에는 율려 도수가 붙어있느니라. 태을주 공부는 신선 공부니라.